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 삼성전자 조금 안타까운 소식도 좀 있습니다. 관련해서 이런저런 소식 여러분께 좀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도 좀 빠지네요. 예, 오늘 한 일 퍼센트 가까이 빠지는데, 일단 여러분 보시면, 음, 과거에 넘지 못했던 선이 지금은 지지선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어, 설사 뭐 일시적으로 깨진다 하더라도, 어, 거의 제가 생-, 개인적인 생각에는 오만 구천 원대, 육만 원대 요 사이를 왔다 갔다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 저는 사실 간밤에, 어, 보시면 엔비디아, 뭐 티에스엠씨, 에이엠디 같은 경우에 거의 칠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에게는 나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조금 이제, 어, 조정을 좀, 어, 받는 상황인데 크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자, 일단 여러분, 자, 필라델피아 반도체, 어, 월봉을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월봉 보시면, 자, 이십 월봉을 밑꼬리를 달면서 만약에 이번 달에, 어, 이 이십 월봉 깨면 저 밑에, 자, 노란색 육십 월봉까지 가는 거 아니냐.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육십 월봉까지는 가기 힘들고, 제 개인적인 생각, 이 지금 이게 월봉인데 한 일 년 가까이 반도체 지수가 조정을 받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참고로 저는 이번 달하고 다음 달에는 어, 그 월봉 기준으로 필반도 오월봉 위로 아마 올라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기대를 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어, 어제 간밤에 좋았던 건 트럼프가 이제 관세를 조금 이제 유연하게 하겠다. 자, 그리고 일단은 여러분 기본적으로 지금 글로벌 엠투 통화량 증가율, 그리고 이제 뭐, 그리고 환율, 요런 것이 이제 증시에는 유리한 방향으로 들어가는 초입 구간에 와 있다라는 이 큰 그림을 다시 한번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자, 이제 한종의 한종희입니다. 한종희 삼성전자 부회장이십니다. 오늘 돌아가셨어요. 오늘 돌아가셨는데, 아, 삼성전자 내에서는 거의 진짜 입지적인 인물입니다. 입지적인 인물이시고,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당장에 어, 적임자를 찾기는 힘들지 않을까, 아, 생각이 들고요. 참 안타까운 게 이분이 뭐 지병으로 돌아가시고 이런 게 아니라 이제 갑작스럽게 사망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 좀 안타깝다라는 걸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이분은 그 디엑스, 그러니까 디바이스 경험, 그 디엑스 부문장을 맡으셨어요. 티비 비롯해서 뭐, 어, 가전, 뭐 스마트폰 이쪽을 다 이끌어 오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어, 조금 당장의 적임자를 찾는 데는 좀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하는데, 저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 안타까운 부분이 뭐냐면, 어, 일단 이분께서 최근에 삼성전자 최대 과제 중 하나인 어, 엠앤에이를 직접 챙겨 오셨어요. 그러니까 가장 삼성전자 내에서 지금 엠앤에이의 어, 어떤 흐름, 동향, 그리고 어떤 진두지휘하면서 예, 이, 그, 지금 끌어오셨고, 이번에 얼마 전에 있었던 그 주총에서도 어, 엠앤에이를 추진해 왔는데, 본인, 본인께서 직접 추진해 왔는데, 대형 거래에서는 성과를 내지 못한 게 사실이다. 올해는 보다 유의미한 엠앤에이를 통해서 어, 가시적 성과를 보여드리겠다가 아니라 반드시 보여드리겠다라고 <laughs> 약속을 하셨었거든요. 개인적으로 올해는 엠앤에이가 좀 있겠다. 이분이 또 추진을 하셨는데, 아, 이게 또 갑자기 또 별세하셔가지고 조금 안타깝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싶고, 그러면은, 어, 요분이 부회장, 그 전영현 부회장님하고 같이 이 인 체제로 그 운영을 하셨는데, 아마 당분간은, 당분간이 아니고 오늘 삼성전자에서 어, 참 변경 공시를 냈어요. 대표이사 변경 공시를 내면서, 어, 한종희하고 전영현 이 부회장이 두 분이 같이 되어 있, 그 했었는데, 전영현 부회장 대표이사 부회장이 단독 대표이사 체제로 어, 돌아섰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요 정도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거 있잖아요. 요거 제가 좀 요거 보여드릴게요. 요거, 어, 애플의 폴더블 아이폰입니다. 애플의 폴더블 아이폰. 요게 내년에 출시될 것이다 라고 어, 지금 공식화 됐어요. 전망이 공식화 됐고, 물론 뭐, 어, 제가 봤을 때는 오, 올해 말 이야기도 좀 있었는데 거의 지금 내년으로 거의 지금 그, 어, 결정이 난 것 같습니다. 아직 가격까지 나왔거든요. 대, 물론 뭐 아직 확장된 가격은 아니지만 이천 달러로 나왔어요. 이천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백팔십만, 거의 한 삼백만 원 가까이 됩니다. 이백팔십만 원에 삼백만 원. 하여튼 가격은 싸진 않아요. 그래서 요게 나오면서 삼성전자 폴더블 폰도 같이 좀 잘 될 수 있기를, 어쨌든 경쟁은 치열해질 걸로 보입니다. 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요 소식을 좀 전달을 드릴게요. 자, 이게 범용 반도체, 어, 글로벌 생산 점유율입니다. 보통 범용 반도체라고 하면 이십 나노 전후 위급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십 나노 전후 위급 이렇게 보시면 되고, 쭉 뭐 중국도 있고 일본도 있고, 생각보다 일본이 많죠. 생각하셨던 것보다. 유럽도 있습니다. 자, 미국도 범용 반도체, 어, 그 시장이 있고, 근데 이제 중국이 상당히 많이 커진 것을 여러분께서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죠. 범용 반도체 쪽이 상당히 이제 커졌고, 나머지는 어, 우리나라가 없는데요. 나머지는 우리나라하고 뭐 대만하고 뭐 대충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 어 이제 요게 미국이, 미국이 이제 중국의 범용 반도체까지, 그러니까 고성능 반도체뿐만 아니라 지금 범용 반도체까지 지금 이제 견제를 하려고 합니다. 이제 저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견제를 하고, 특히 주변국 누가 있겠습니까? 뭐 우리나라, 그 다음에 뭐 대만, 그리고 한국, 특히 이제 어 범용 반도체 제재할 수 있는 데가 일본하고 한국이겠죠. 요쪽으로 해서 이제 한국으로서는 미국의 움직임에 또 동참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실리적 선택을 하기는 해야 되는데, 한편으로 어, 또 중국하고도 또 이게, 하, 이게 또 좀 나쁘게 지낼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시장이 너무 좋다 보니까 지난 일월부터죠. 지금 삼월, 삼월이니까 지난 일월부터 어, 중국 반도체에 어, 트럼프가 딱 들어서자마자 바로 관세를 오십 퍼센트 관세를 적용을 했어요. 중국에. 중국에서 어, 미국으로 들어오는 그 반도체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 관세를 적용을 하면서 견제를 시작을 했, 어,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이게 이 상황으로 지금 계속 가는 걸로 끝나지가 않고 중국 제재 참여에 동참할 것을 지금 요구할 가능성이 상당히 이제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미국의, 한국이 미국의 요구를 거절하기는 쉽지는 않아요. 다만 어, 미국 이상으로 또 대중 반도체 수출 시장이 상당히 우리는 너무나 크다. 또 우리 기업의 현지 투자가 상당히 많아요. 지금 반도체 쪽에. 그 지금, 어, 삼성전자의 작년에 중국 수출액이 육십오조입니다. 육십오조. 미국이 육십일조. 뭐 두 개가 뭐 왔다 갔다 하는데 사조 원 많이 벌었어요. 어쨌든 간에. 그리고, 어, 삼성전자가 중국 시안에 낸드 플래시 메모리를 지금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삼성전자 전체 낸드의 한 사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우시하고 다, 다렌입니까? 우시하고 다렌일 건데, 아마 여기에 우시에는 디램, 다렌에는 낸드를 만들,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시에서 생산하는 디램은 에스케이하이닉스 전체 디램이 제가 알고 있기로 절반 이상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시 공장의 지난해 매출액만 거의 한 오조 원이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 어쨌든 우리가 미국하고 협력을 해서 그 중국의 범용 반도체 시장을 좀 억누를 필요는 있어요. 그게 저는 뭐 꼭 나쁜 것만 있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생각하지는 않지만, 어, 어쨌든 사-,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참 애매한 상황이다. 자, 지금까지는 전략적 모호성을 유지를 해왔거든요. 지금까지는 약간 뭐 요것도 아니면서 뭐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약간 전략적 모호성을 유지를 했는데, 아, 앞으로도 계속 이게 가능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결국에는 실리를 찾아야 되는데, 어, 미국의 중국 제재 수위 등을 보고 상황에 맞게 대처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과거에는 전략적 모호성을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좀 기민하게 움직였는데 앞으로는 조금 어, 힘들지 않을까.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어, 살아나갈 수 있는 건 뭐다? 예, 기술이다. 첫째도 기술, 어, 둘째도 기술, 셋째도 어, 기술이다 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어, 어쨌든 중국의 범용 반도체 이십팔 나노 전후 이십 나노 이상인데, 요게 이제 중국, 중국 제품이 미국으로 못 들어가면 어, 지금 미국의 뭐 포드, 지엠 여러 가지 이런 자동차 회사들이 대부분이 첨단 반도체가 아니라 이제 범용 반도체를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근데 그래서 그것도 미국 입장에서도 사실 좀, 어, 피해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삼성이 요 중간에서 어, 좀 시장을 또 잘 이렇게 좀 찾아갈 수 있는 그런 걸 좀 개인적으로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